주말 이틀 놀고 일주일 내내 공부, 주말 이틀 공부하고 평일 내내 놀기. 엎드려 잤는데 얼굴 자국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일어나기, 자국 남았지만 꿀잠 자서 개운함. 좋아하는 연예인이 내 인스타에 좋아요 눌러줌, 좋아하는 유튜버가 내 이름을 불러줌. 초코우유, 딸기우유. 아무도 없는 교실에서 혼자 밥 먹기, 사람 많은 급식실에서 식판 엎기. 게임 뽑기에서 전설템 한 번에 나옴, 한정판 굿즈 추첨에 당첨됨. 휴대폰 없이 한 달 버티기, 친구 없이 일주일 보내기. 생일날 아무도 몰라줘서 조용히 넘어감, 지금 좋아요 누르기.